인생 별거 없다. 잘 먹고 잘 살자. 에이? 잘 먹고 잘 살자. 아유, 이거 아프네.
근데 오늘 누가 이렇게 입혀놨냐고 뭐라 그러겠다.
이렇게 있는 거 아니에요?
하나, 둘,
오자마자 그냥 냉장고부터 열어가지고 미쳐가는 거지. 내일 봐요, 형님. 내일 봐. 내일 볼까? 내일 보자. 내일 보자. 첫 번째 강제 컨텐츠 예비군 원격 교육. 두 번째 소금물과 함께 라라랜드 잔잔바리오.
셋, 넷, 출발, 둘, 하나, 들고 펴서 풀고 넘어가고 잡아서 둘, 손 위로 크게 넘어가서 잠궜다가 밑으로 쭉.
자, 포징을 다 받고 센터 근처에 왔어요. 다크서클 보여요? 그 걸어 올라가는 왼쪽 라인, 거기 서 있었는데 강제로 걸어 올라왔어요. 강제 천국의 계단 유산소까지. 원래 뒤에 수업 2개 있었는데 빼버렸어요. 도저히 안 될 것 같아. 지금 가서 밥을 먹어도 닭가슴살에 브로콜리. 너무 배고파서 먹다가 영상을 찍어요. 닭가슴살 70g, 브로콜리 220g이었는데 먹다가 없어져 버렸어. 아, 합정 갔다 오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. 이건 스리라차 소스 뿌린 건데 매콤한 게 입맛을 잡아준다고 해요. 어우, 수척해진 것 봐. 약간 마약 중독자처럼 <laughs> 오자마자 그냥 냉장고부터 열어가지고 식단을 꺼냈는데, 원래는 이거 데펴 먹거든요? 근데 이거 아직 냉장고에서 꺼낸 지 얼마 안 돼갖고 물방울 생겨. 전전히 돌리지도 않았어. 퍽퍽한데 고소해. 원래 6개를 나눠 먹어야 되거든요. 근데 포징을 운동 후라고 가정을 하고 한 끼 비축한 걸 더 먹을까 봐요. 지금 그 정도로 배가 고파. 스리라차에 브로콜리 물이 섞이면 약간 초고추장 같아. 미쳐가는 거지 그냥. 마지막 끼니 미리 먹을게요. 아니, 마지막 끼니래. 다음 끼니. 아, 너무 배고파. 안 돼, 안 돼. 이제 잠 좀 깨네. 아.
식감은 약간 지점토 씹는 맛. 사실 저도 지점토 안 씹어봤지만 재질이나 질감이 완전 지점토야. 이거 봐. 딱 봐도 뻑뻑해 보이죠? 먹는 속도가 이제 느려지는 거 보니까 이제 조금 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, 몸에. 인생 별거 없다. 잘 먹고 잘 살자. 에이? 잘 먹고 잘 살자. 아, 먹고 살라고 하는 거야. 그래 안 그래요? 예? 네?
오늘 끝. 갑자기 건너뛰었죠? 밥 먹다가. 그 이후에 요약은 운동, 포징, 연습, 마지막 식사하고 누웠어요. 제가 손을 왜 이러고 있는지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. 이제 내일부터 저탄도 아니고 무탄으로 갈 거예요. 다들 지방이 많다고 아직. 그래서 무탄이에요. 무탄 처음 해봐요. 일어나기 싫다. 하기 싫어. 하체하기 싫어. 하체하기 싫어. 물론 잘 먹을 때는 중량도 잘 쳐지고 하기 좋아요. 하체. 잘 먹을 때. 부족하게 먹을 때 버겁죠. 탄수화물이 힘의 근원인데 힘을 못 쓰니까. 여튼 그렇고요. 잡니다. 내일 D-6일. 친구들이 많이 위로를 해줬어요. 제가 멘탈이 많이 무너져 있었는데 이제 첫 대회고 수상에 대한 압박이 되게 심했어요. 사실 무조건 1등 해야 될 것 같고 제가 선택했기 때문에 최대한 즐기고 또 결과에 승복할 줄 알고 이 대회 준비하면서 데이터를 많이 얻었어요. 내가 얼만큼 먹고 시작을 해야 운동을 해야 그리고 어느 정도 다이어트가 됐을 때 한번 밀어넣고 지방이 얇아지고 뭐 이런 어떤 사이클링의 과정들을 배웠고 언제 내가 무너지는가, 어느 정도의 음식의 양에 무너지는가 이런 것도 알게 됐고 몸에 대해서 좀 많이 알게 돼서 후회 없는 시간들이기도 하고 기왕 하는 거 끝까지 해서 완주하겠습니다. 파이팅 할게요. 내일 봐요. 내일 보자. 내일 봐요, 형님. 내일 봐. 내일 볼까? 내일 보자. 내일 보자. 바이. 왁싱하러 왔어요. 왁싱하러 왔어요. 브라질리언 왁싱. 브라질리언. 첫 브라질리언 왁싱.
여기도 처음.
네.
오, 축하드립니다.
아니, 저 여기도 밀나요?
몸이 엄청 좋으시네요.
다음 주 대회라.
아, 진짜. 깔끔하게 해드릴게요.
네.
여기 반쯤 뒤돌아서, 아니, 이렇게 틀어주세요.
약간.
아유, 이거 아프네.
<laughs> 근데 오늘 누가 이렇게 입혀놨냐고 뭐라 그러겠다.
이거요?
<laughs>
<laughs> 이거 이렇게 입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. 여기 이렇게.
아, 그래요? 아니, 앞치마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한 줄 알았어.
<laughs> 목에 말고 여기 이렇게.
아,
<laughs> 이거 영상 보면은 누가 이렇게 입혀놨어? 그러겠는데? 엉덩이 살짝?
네.
다시 입으실래요?
아니요.
<laughs> 괜찮아요?
네. 오히려 좋아요.
<laughs> 이거 이렇게. 지금 되게 안 아픈 데만 하고 있는 거예요.
지금 안 아픈 데 하고 있다고요? 제일 아픈 데는 어디예요?
여기 기준으로 이렇게.
아, 그래요.
여기 대랑. 거기가 제일. 뜯어요. 아, 너무 아파.
어, 살 좀 있어요?
살 한 점 없고 피 한 방울 안 나고.
어, 어,
놀랍죠? 이렇게 아픈데.
어,
뜯어요. 여기 아파요. 하나, 둘, 셋.
어, 피 안 나요?
피 한번 볼래요?
아니, 아니, 아니.
응. 정말 한 방울도 안 나요.
아.
그래요?